안녕하세요. 여기는 인덕원 벌말초등학교 앞이에요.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 캠페인을 하고 있는 사단법인 방정환 연구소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한 해에도 교통사고로 인해 사고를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도 사고가 일어나고 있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일. 일단 멈춤. 일단 멈추세요. 이. 이쪽 저쪽. 이쪽 저쪽 둘러보세요. 삼. 삼 초 동안. 삼 초 동안 기다리세요. 사. 사고 예방. 그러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초등학교 앞에서는 학교와 마을 사람들이 현수막을 걸고 어린이 보호구역을 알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불법 주정차 단속 실시, 주민신고제까지 운영하고 있지요. 학교 길목에는 정차 금지, 삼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안내도 하고 횡단보도도 잘 그려놓았습니다. 하지만 자칫 방-, 방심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한 발자국 뒤에 서서 좌우를 살펴요. 이렇게 노란색 띠로 표시하고 발표시도 해놨는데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 한 발자국 뒤에 서서 좌우를 살펴요. 정말 자칫 방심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일. 일단 멈춤, 이. 이쪽 저쪽, 삼. 삼 초 동안, 사. 사고 예방. 꼭 지킵시다.